안녕하세요, 이팀입니다. 파인딩 유니콘이나 팝마트가 아닌 피규어 풀박스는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오늘 개봉해볼 피규어는 ulee Deep Sea 시리즈입니다. 이 피규어는 발매 전에 조용히 공개됐을 때부터 무조건 풀박스를 사겠다고 마음먹었던 친구예요. 바로 박스 뜯어볼게요. 첫 번째 박스입니다. 와, 박스가 생각보다 엄청 큽니다. 첫 번째 박스는 펄입니다. 마침 옆에 있던 아주라랑 비교하면 덩치가 엄청 큰 게 느껴지죠? 눈이 굉장히 예쁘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도색 상태가 말이 아닌데요? 어딜 보는 거지? <laughs> 얼굴에서 이래버리니까 기대감이 좀 팍 식는 느낌입니다. 이렇게 몸 위로 진주를 주렁주렁 달고 있고 귀에도 진주 귀걸이를 달고 있어요. 마치 네일을 자랑하는 듯한 자세인데 빨간색과 파란색이 번갈아 가면서 칠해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도색 상태가 영 좋지 않아요. 머리 위에는 프릴 장식을 쓰고 있는데 투명 장식을 씌우는데 굳이 머리를 뚫었어야 했을까? 이렇게 구멍이 대놓고 보여야 했을까? 제가 너무 크게 기대를 했나 봅니다. 두 번째 박스입니다. 두 번째 박스는 파이어플라이 스피릿입니다. 오, 예쁜데요? 얘는 이름에 반딧불이가 들어가 있잖아요. 심해의 반딧불이라고 생각한다면 초롱아귀처럼 발광기관을 가지고 있는 심해어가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얼굴이 꽤 예뻐요. 눈 색감도 예쁘고 오른쪽은 마이너스, 왼쪽은 플러스가 새겨져 있어요. 머리에는 이렇게 헬멧 같은 걸 쓰고 있는데 헬멧에서 이어진 보라색 호스가 엉치까지 이어진 모습입니다. 확실히 아까 펄처럼 전체 무광인 것보다는 이렇게 다른 질감이 하나라도 섞여 있는 게 더 풍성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이 친구도 손에 검은색 네일이 칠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건전지처럼 생긴 소품이 함께 들어있어요. 세 번째 박스입니다. 세 번째 박스는 노틸러스입니다. 노틸러스는 앵무조개라는 생물인데 암모나이트와 좀 비슷하게 생겼어요. 이 친구도 메카닉 느낌이 많이 나죠. 조개 모양 캡슐 안에 들어가 있는 것 같은 모습이에요. 팔과 조개를 잇는 호스가 두 개 달려있고 등에도 호스가 연결되어 있어요. 얼굴을 기준으로 왼쪽은 짙은 파란색, 오른쪽은 하늘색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이 친구 손톱도 검은색 매니큐어가 발려있는데 네일 새로 해야겠는데요?
네 번째 박스입니다. 네 번째 박스는 Moonlight Jellyfish입니다. Main art인 해파리 친구예요. 엄청 새침하게 생겼죠? 만두머리에 해파리의 투명한 갓이 겹쳐져 있어요. 꼬불꼬불한 촉수가 달려있고 머리도 촉수처럼 펌머리입니다. 머리 위에 분홍색 해파리도 한 마리 올라가 있어요. 검은색 프릴이 포인트인 옷을 입고 있고 은색 액세서리도 여러 차고 있습니다. 퀄리티는 조금 떨어져도 손이 움직이는 모양이 예쁜 편입니다. 캐릭터별로 눈매가 조금씩 달라서 보는 재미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속눈썹 모양도 다 다릅니다. 다섯 번째 박스입니다. 다섯 번째 박스는 Sleeping Sea Demon입니다. 와, 너무 예쁜데요? 회색빛의 피부를 가지고 있고 파란색에서 하늘색으로 그라데이션된 머리를 가지고 있어요. 두 개씩 따은 양갈래 머리를 하고 있는데 머리카락 끝은 코드 모양으로 되어 있고 가슴팍에는 코드를 꽂는 콘센트가 달려 있어요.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 부분이 머리와 등에 이렇게 커다란 거미가 올라타 있습니다. 완전 멋있죠? 여섯 번째 박스입니다. 여섯 번째 박스는 Phantom Pupil Catcher입니다. 범고래를 모티브로 한 친구예요. 제일 예쁜 것 같은데? 분홍색과 파란색 odd eye를 가지고 있고 입술 피어싱도 하고 있어요. 살짝씩 보이는 뾰족한 치아가 되게 매력있어요. 흰색 범고래 무늬가 귀처럼 되어 있는 것도 완전 귀엽고 뒷머리가 꼬리 형태로 생겼습니다. 이 친구는 유독 실험체 느낌이 많이 나요. 전신을 붕대로 감고 있고 허벅지에는 넘버링도 되어 있습니다. 등에 지느러미도 달려있고 품에는 새끼 범고래를 데리고 있어요. 일곱 번째 박스입니다. 일곱 번째 박스는 Sea Rabbit입니다. 토끼처럼 귀엽게 생겨서 바다토끼라는 별명을 가진 꼬마 비로드 갯민숭 달팽이가 모티브인 친구입니다. 뭔가 이상하다 했는데 얘만 고개가 너무 돌아가 있지 않나요? 정면을 봐주시겠습니까? 한번 돌려볼까? 부서지면 <laughs> 내 인생이지 뭐. 머리 위에 토끼귀가 달려있고 바다토끼의 특징인 까만 도트 무늬가 여기저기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요. 입고 있는 옷의 이 흰 부분은 fluffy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양쪽이 다른 워머를 차고 있고 네일도 약지만 다른 색으로 칠해져 있네요.
여덟 번째 박스입니다. 여덟 번째 박스는 옥토퍼스입니다. 오, 너무 예쁘다. 전체적으로 흑백에 형광 연두색이 콕콕 박혀있는 게 진짜 예뻐요. 머리카락이 문어의 다리인 거죠. 연두색 빨판이 달려있어요. 더듬이처럼 생긴 양갈래 머리는 기계로 조립한 것처럼 생겼고 머리 위에는 작은 문어 로봇이 올라가 있습니다. 눈도 같은 느낌으로 까만색의 연두색 점 하나가 콕 찍혀있죠. 입고 있는 옷이나 액세서리는 그렇게 화려하지 않은데 목 위로 얼굴과 머리에 정말 최선을 다한 느낌이에요. 오늘 ulee Deep Sea 시리즈 풀박스 개봉해봤습니다. 첫 박스 개봉했을 때는 좀 실망스러움이 있었는데 까면 깔수록 어? 이 정도면 예쁘지 않아? 하는 제가 있었습니다. 확실히 도색이나 조형적인 퀄리티가 좋다고는 못하겠어요. 그런데 캐릭터의 디자인이 그 단점을 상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까이서 보기보다는 한 발자국 떨어져서 감상하는 게 가장 베스트인 피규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